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3장 28절부터 37절까지고요. 앞부분에서 예수님은 예수님 재림 때 나타날 여러 가지 다양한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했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 28절부터 31절입니다. 28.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29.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30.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31절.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부분에서 다양한 징조를 말씀하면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즉, 징조들이 나타나거든 곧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인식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들이 하나도 거짓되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13장 32절부터 37절입니다. 32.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34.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34절입니다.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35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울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36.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37절입니다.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자신이 말씀했던 재림의 징조들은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될 것이고 하나도 틀림이 없다고 말씀하면서, 그러나 32절에 보면 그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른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하신 말씀이 그 날과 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하고 깨어 있어라. 33절에서도 깨어 있으라. 35절에서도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그 말은 영적으로 잠들지 말고 늘 깨어 있으라 는 말씀이죠. 기도와 예배와 말씀 묵상과 그리고 열심 있는 섬김으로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신 재림의 징조들에 대해서 믿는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어떤 자세로 시대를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시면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징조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거든 예수님께서 곧 가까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곳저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깨어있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깨어서 예수님 맞을 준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가 세계 곳곳에서 분명하게 나타나 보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지 않게 하시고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